자, 이번 시간 이어서 씨에프피 단일 사례 세금 설계 종합소득 종합과세 네 번째 시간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풀어보는 것은 이전과 달리 이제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 산출세액을 계산하는 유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반적으로 종합소득세 산출세액과 금융소득 종합과세 산출세액의 계산하는 방식이 다릅니다. 자, 그러면 먼저 종합소득세 산출세액 계산 공식 다시 한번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금융소득 종합과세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종합소득세 산출세액 여섯 가지 소득이 합산되면 종합소득 금액이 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종합소득 금액 안에는 자, 금융소득이 포함되지 않은 상태이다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자, 금융소득이 자, 종합과세되기 위해서는 기준금액인 이천만 원을 초과했을 경우 합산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현재 가정은 자, 금융소득이 없는 것으로 가정을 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종합소득 금액에다가 자, 종합소득 공제라는 것을 차감을 해줍니다. 빼겠죠. 자, 그러면 뭐가 계산이 될까요? 과세표준이 계산이 됩니다. 자, 과세표준 계산되면 과표의 친구는 세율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세율이 곱해지면 산출세액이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자, 금융소득이 포함되지 않은 일반적인 자, 종합소득세 산출세액까지 계산하는 공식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만약에 종합소득 금액 안에 자, 이자소득과 배당소득이 이천만 원이 초과돼서 합산됐을 경우에는 자, 과세표준까지는 계산하는 방식은 동일합니다. 하지만 산출세액 계산하는 방식의 차이점이 있다. 이 부분을 꼭 숙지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자, 그러면 금융소득 종합과세 산출세액은 자, 비교 방식을 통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첫 번째로는 종합과세 방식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분리과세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과세 방식에 의한 산출세액과 분리과세 방식에 의한 산출세액을 자, 계산한 다음에 큰 금액을 금융소득 종합과세 산출세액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종합과세 방식에 의한 산출세액은 이천만 원 곱하기 십사 퍼센트, 그다음에 더하기 과세표준, 자, 빼기 이천만 원. 자, 여기다 곱하기 뭘 하냐면 세율을 곱해줍니다. 그래서 과세표준에다가 이천만 원 차감한 과표 구간에 따른 세율이 적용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로는 분리과세 방식에 의한 계산 공식은 첫 번째 금융소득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금융소득에다가 십사 퍼센트 더하기 과세표준에다가 뭘 차감해 주냐면 금융소득 금액을 차감을 해줍니다.
자, 여기에 해당되는 한계세율을 곱해서 계산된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자, 일단은 여기는 금융소득이고요. 자, 뒷부분에는 금융소득 금액자가 붙었잖아요. 자, 일단은 앞에 있는 금융소득에는 gross up이 포함되지 않고요. 뒷부분에 있는 금융소득 금액에는 gross up 금액이 포함돼서 계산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배당소득이 있고, 그 다음에 배당소득 중에 gross up 대상 배당소득이 있다라고 하면 이때는 합산해서 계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둘 중에 큰 값을 뭐로 보겠다? 금융소득 종합과세 산출세액으로 보겠다라는 사실 기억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자, 고객 정보 다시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나소득 시의 올해 소득 내역이다. 종합소득세 산출세액으로 적절한 것을 골라보자. 자, 그리고 지방소득세는 고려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소득은 정기예금 이자 수입만 사천만 원 있다. 그래서 이천만 원 초과했기 때문에 이때는 금융소득 종합과세에 해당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통상적으로 정기예금의 경우는 사천만 원에다가 자, 십사 퍼센트 세율로 원천징수 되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종합소득에 합산돼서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되면 어느 정도까지 금액이 늘어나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사천만 원에다가 자, 그러면 이자 먼저 사천만 원 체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자, 종합소득 공제 금액이 있습니다. 공제는 마이너스 오백. 자, 그러면 먼저 체크할 것은 일단은 과세 표준을 먼저 계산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문제 풀 때 이렇게 과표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종합소득 금액은 일단 사천만 원에다가 자, 공제는 얼마냐면 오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과세 표준은 삼천오백만 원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각각의 종합과세 방식과 분리과세 방식에 의한 산출세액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천만 원 곱하기 십사 퍼센트 먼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과세표준 삼천오백만 원 빼기 이천만 원 하면 천오백만 원이 되죠. 자, 그러면 천오백만 원의 세율 구간은 천이백만 원 초과 사천육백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곱하기 영 점 일오 마이너스 누진공제 백팔만 원에서 계산하시게 되면 산출세액을 계산을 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분리과세 방식. 자, 금융소득의 십사 퍼센트죠. 자, 그럼 금융소득 사천만 원이니까 여기는 사천만 원에 곱하기 십사 퍼센트를 먼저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과세표준은 삼천오백인데, 자, 금융소득 금액은 사천만 원입니다. 자, 그리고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금융소득의 십사 퍼센트를 계산하면 되겠죠. 따라서 분리과세 방식과 종합과세 방식 중 큰 금액을 찾아보면 되겠는데, 자, 해설로 잠깐 가게 되면, 자, 종합과세 방식에 의한 것은 삼백구십칠만 원 되는 것이고, 자, 분리과세 방식에 의한 것은 오백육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자, 오백육십만 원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 산출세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자, 종합과세 방식과 분리과세 방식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잖아요. 자, 근데 여기에 특징은 뭐냐면 원래대로 이천만 원까지는 십사 퍼센트의 세금을 뗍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천만 원 초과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천만 원 차감해서 자, 한계세율을 적용해서 산출세액을 계산을 하는데, 자, 이러한 비교 방식 과세를 하지 않았을 경우에 문제가 하나 있어요. 왜냐하면 되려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가 됨으로써 자, 단순히 그냥 십사 퍼센트로 원천징수하는 것보다 세금이 낮아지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분리과세 방식이 같이 도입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따라서 분리과세 방식의 가장 큰 특징은 뭐다? 야, 적어도 금융소득에는 최소한 십사 퍼센트의 세금은 때려가겠다라는 사실만 기억을 잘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공식이 자, 금융소득의 전체 십사 퍼센트는 세금을 떼고 거기에다 과표에다가 금융소득 금액 차감한 값에 세율을 적용해서 합산하되, 자, 종합과세 방식보다 자, 분리과세 방식이 큰 경우에는 분리과세 방식으로 과세하겠다라는 사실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여기까지가 이제 금융소득 종합과세 산출세 계산하는 부분이고, 자, 금융소득 종합과세 산출세 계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뭘 하셔야 돼요? 자, 일단은 공식을 외울 필요가 있겠죠. 반드시 공식을 먼저 암기를 해 주시고, 자, 두 번째로 필요한 것은 자, 세율을 잘 암기를 안 하게 되면 문제를 푸는데 상당히 어려울 수 있다라는 사실까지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필요한 공식들은 여러분들 반드시 암기를 해 주실 필요가 있겠습니다.